아이 있는 집에 에어컨은 딜레마죠. 더우니까 틀지만 찬바람에 아이들 기침할까 민감해지고.
야, 춥겠다. 에어컨 빨리 꺼.
하지만 이제 무풍냉방 덕분에 걱정 없어요. 찬바람이 직접 몸에 닿지 않으니까 정말 기분 좋게 시원해요. 우리 아이의 건강을 지켜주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무풍하기 잘했지?
우리 아빠는 엄마보다 요리를 훨씬 잘해요. 땀을 엄청 흘리긴 하지만요.
아, 에어컨 틀었는데 왜 이렇게 덥지?
그런데 이제는 에어컨 바람이 저기까지 가서 땀이 안 난대요.
무풍 시스템 에어컨으로 켜자마자 빠르게 온 집안이 골고루 시원해져요. 우리 가족 모두가 만족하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엄마 무풍하기 잘했다. 뭐? 무풍! 무풍!
어, 날씨 진짜 덥다. 집 찜통이네.
에어컨 켤 때마다 전기요금 생각 안 할 수 없죠.
아, 덥다 더워.
우리 엄마 전기료 무서워서 평생 에어컨 한번 마음껏 트신 적이 없어요. 그러던 엄마가 달라지셨답니다. 무풍으로 바꾸고 전기요금 걱정이 사라졌거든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에어컨 바꾸고 나서
무풍 절전의 차이를 직접 느껴보세요.
역시 무풍이 좋긴 좋다. 응?
에어컨 언제까지 고민하시겠어요? 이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으로 공간은 더욱 넓게, 거실, 안방, 주방, 아이방까지 실외기 한 대로 집안 곳곳이 시원해집니다.
일반 시스템 에어컨에 비하면 육십일 퍼센트나 에너지 절감. 노후된 시스템 에어컨은 배관공사 없이 간편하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에어컨을 바꿀 때 똑똑한 선택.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으로 새로워진 삶의 질을 만나보세요.